대박.
깊어 깊어.
오, 대박이다 이거. 냉 냉이 들어왔다.
너무 맛있는 냄새.
냉.
오! 오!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자, 타임! 먹는 게 아니라 맞춰야 먹을 수 있습니다.
냄새 맡으시라고 드렸는데.
아, 나이가 몇인데 냄새만 맡으라고 내가.
지난번에 라미란 씨 이후에
아, 쌍문동 식구들이 다 그러네.
다 먹네 그냥.
거기는 딱 갖다 대네 여기는. 바로 가시네.
나는 이제 맛봤으니까 그냥 가도 되지 않아 지금?
아, 면치기 들어가야죠.
근데 아니 우리가 못 맞, 뭐 뭘 안 되면 이분이 이걸 다 드시는 거예요?
다 드세요.
그래. 못 맞추면 그래. 다 먹어. 진짜?
다 드세요.
한번 흘겨보셨어. 한번 흘겨보셨어.
아, 이게 맞아.
맛집이에요, 맛집.
와, 대단하시다.
네.
궁금한 거 있어요. 답을 맞히기 전에.
예.
저희가 지금 지금 녹화 시작한 지가 이제 한 삼, 삼, 사십 분 지났잖아요.
어, 그렇습니다.
근데 맞히면 아까 다 먹는 거 저거 먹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 아니 반찬 투정 안 하시는데. 아니 반찬 투정을 안 하시는데.
밀가루는 퍼지면 끝이거든.
그렇지.
반찬 투정 아니고 온도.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투정해본 적이 없다는 분이 저게 퍼질까 봐 처음으로 지금
어렵게 말 꺼낸 거야.
완전히 바꿔줘요. 새 걸로. 자, 다시 듣기 찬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음악이 얼마나 감미로웠습니까?
거짓말. 거짓말.
우리 딸이 옆에서 챙기네요. 지금 잠깐만. 지금 빵 드시고 졸리신 거죠? 빵을 빵을 하나를 다 먹었어요.
우유, 우유까지.
우유까지. 그러니까 이제 거의 약간 패턴이 신생아 패턴.
나는 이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 빨리 맞춰주라.
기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자, 먼저 성동일 씨부터 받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받쓰판 오픈! 실패!
아, 진짜로?
야, 처음이다. 처음이에요, 처음.
백지.
그래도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우리 아버님. 제발 모르면 하지 마라.
아, 맞네. 억지로 쓸 필요가 없다.
일관되지.
좋습니다.
동엽이 형도 그렇고 혜리도 그렇고 이제 좀 친분이 좀 다 한 번씩 이렇게 예, 예, 해서 재미있게 이렇게 하, 보다가 혜리가 너무 시끄럽거나
네네. 다 뵀었어요.
아, 진짜 보셨네.
진짜 봤네, 봤네.
어, 소라게 나오네요, 소라게.
어, 근데 놀라운 토요일 몇 번 봤는데 화해하면 더 잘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그게. 아, 화해, 아, 서로 평화롭게.
아, 싸워? 서로?
많이 싸워. 많이 싸워요.
지난번에 서로 서로
자, 뭘 묶었어요. 한쪽은 뭘 묶었어요. 오. 자, 갓을 썼고.
저거다.
자, 끈이 달렸고요.
아, 저게 뭐지? 별이.
한복이 살짝 다르고요. 김수현 씨입니다.
알죠.
웅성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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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웅성 뭐예요?
아, 본인은 별명을 얘기합니다. 어, 인정, 인정.
아, 우리 카페.
어, 자, 팬클럽 이름 웅성웅성.
짝이다. 왼쪽이 별에서 온 그대, 어? 오른쪽이 해를 품은 달.
토라! 토라! 오! 와!
별에서 온 그대 설마 설마 하고 안 말했어.
과거신 있잖아, 과거신.
아, 말할 걸.
아.
야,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자, 별에서 온 그대와 해품달을 맞추셨기 때문에 영화와 드라마의 콜라보.
그러면
아, 아 무슨 영화지?
영화랑 드라마라 그랬지.
네. 도가니.
아니야, 도가니 아니야. 김도구 찾기. 김도구 찾기.
실패!
넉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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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프렌즈 도깨비!
실패!
어, 영화하고 드라마.
영화와 드라마고요. 힌트 드립니다.
웅성웅성!
웅성.
아니 아니
아, 안 돼, 안 돼.
웅성웅성!
웅성.
아니 아니 깜짝이야.
아, 안 돼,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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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물! 물!
어, 물, 어, 물.
뭐야? 어, 물!
어, 뭐야?
자, 물 지금. 어.
나래 나래.
나래! 나래 빨랐어요.
숨바꼭질.
아이고, 이거라니까, 이거.
자, 성웅 씨, 성웅 씨 계속 찾아요, 뭘?
어.
자,
어.
수사. 넉살, 넉살, 넉살.
넉살.
아, 이거 이거.
찾는 거지?
아, 근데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동물.
동. 기, 김씨 찾기인가 뭐 이런 건데. 동. 기, 김씨 찾기인가 뭐 이런 건데 이거. 김.
나래, 나래. 자, 자, 자. 자, 라미, 라미네이트.
라미입니다, 김종국 찾기.
라미네이트. 그리고요.
도깨비.
정답! 김종국 찾기. 도깨비. 지금 넉살이 김모시기 찾기인데.
아, 이거 되게 재밌다.
김씨 찾기라고 했어.
김씨
찾기 너무 김 서울에서 김씨 찾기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라미네이트가 하나를 가져갑니다.
그 장면이 있구나.
김 그.
너무 웃긴 게 뒤에 원래 카페에서 막 오순도순 얘기하면서 먹잖아요. 한 두 분 일어나가지고 맞추고 싶어가지고 점점 앞으로 나가.
공유입니다. 공유. 자, 하나는
아니야. 어? 도깨비는 아니야.
영화랑 드라마라 그랬지.
네. 도가니.
아니야, 도가니 아니야. 김도구 찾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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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물!
어, 뭐야? 어, 찾는다?
어!
찾는다! 찾다!